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오 년 금요 심야 기도회 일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일 장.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즐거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사랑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사랑이 귀하도다. 믿습니까? 주 나를 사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내가 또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해 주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기쁘십니까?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예수 이렇게 사랑하니 우리는 어떻게 보답할까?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 삼일째 좋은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피로 값주고 세우신 생연 작은 교회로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며 금요 심야 기도회 일부 예배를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마음껏 부르게 하시고 마음껏 의지하게 하시며 마음껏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종 말씀의 단에 세워주시고 준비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육신은 감추어 주옵시고 주께서 이 입술에 기름 부어 주시어서 준비된 생명의 말씀을 대언하고 선포할 때 피차에 큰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역을 아름답게 잘 감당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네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이름은 서른네 가지가 되는 그 이름 중에 이십삼 번째까지 지난 금요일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의 만물이 창조되시기 전부터 스스로 홀로 계셔서 수면 중에 운행하셨다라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니라. 분명하게 성경 육십육 권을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명하셨고 하나님이 이것들이 짝이 있게 하셨는데 신구약 성경에 예언했던 그 말씀을 신약에서 다 이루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 위대하신 그 이름을 우리가 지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금요일에 세 번째 시간으로 스물세 번째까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살펴보며 하나님의 그 이름을 배웠습니다. 그 이름, 스물세 번째 이름이 무엇이라 그랬어요? 여호와 멜렉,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라는 이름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삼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했다고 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영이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말씀하고 계셨고, 다니엘 팔 장 이십오 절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냐, 그가 사람의 손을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하나님은 스스로 계셔서 만왕의 왕인데 어느 누가 이 하나님을 대적할 사람이 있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스물네 번째 시간 여호와 첸, 여호와 첸이라는 이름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뜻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과 삼십일 절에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할 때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은혜를 누구에게 주고 있어요? 마리아에게 주고 있는데 여러분과 나에게 날마다 시간마다 주시는 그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이름 여호와 첸. 할렐루야. 멋지지요, 이름이. 여호와 첸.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이 절과 십이 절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사역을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얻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시는 말씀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 여호와 첸. 스물다섯 번째 에 엘리온. 이 에 엘리온이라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높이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삼 편 이 절과 사 절 말씀을 다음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 위에 높이시며 그 영광은 하늘 위에 높이시도다. 할렐루야. 이 에 엘리온 높이시는 하나님 여호와는 모든 나라 위에 높이 계시며 그 영광은 하늘 위에서도 더 높이 계시는 하나님의 그 이름 에 엘리온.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십오 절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이름만 들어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절로 높임을 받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시고 영화롭게 우리를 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이름 엘리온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여호와 나함. 그 이름의 뜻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나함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 이름 여호와 나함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혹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성령으로 함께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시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힘들고 어렵고 억울함을 당해 있을 때에 여호와 나함 하나님 나를 위로하여 주시고 이 위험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하는 간절한 그러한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때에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것은 계엄을 선포해서 만백성이 온 국민이 두려움에 떨게 하였던 그 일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의 모든 법을 동원해서 그를 퇴치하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이 나라가 세워갈 수 있도록 위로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여호와 니시로 승리해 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스물일곱 번째, 여호와 엘로이 하나님의 그 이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저 여행을 가든지 비행기를 타고 오든지 버스를 타고 오든지 전철을 타고 오시든지 여러분이 그 처해 있는 그곳에서 여호와 엘로이 하나님, 나를 굽어 살피시옵소서, 나를 도우소서. 이 생연 작은 교회 동두천까지 오는데 사고 없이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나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아멘.
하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그 힘이 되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엘로이입니다. 많이 이렇게 저렇게 이유를 대서 기도하는 것보다 여호와 엘로이 하나님 이 이름만 불러도 하나님은 그의 뜻을 아시기에 나를 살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이름을 부르기에 그 위험에서 건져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우리 송년 감사 예배를 드릴 때도 십이월 이십구일 불의의 비행기 사고로 백칠십구 명의 그 사망에 이르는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때에 한 사람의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더라면 하나님 앞에 여호와 엘로이 이 하나님 이름 한 번만 불렀어도 하나님이 그 비행기를 멈추게 해주셨을 건데, 나를 그 환난에서 그 고난에서 건지셨던 그 하나님, 안경에 물 한 방울 튀기지 않고 내 얼굴에 상처 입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막을 딱 쳐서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 여호와 엘로이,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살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 말은 무엇이? 하갈이 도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해주셨다는 말입니다. 자기를 살펴주셨다는 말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와 말함을 익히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 이름 여호와 엘로힘. 할렐루야.
아멘.
스물여덟 번째, 여호와 카도스. 이 말의 하나님의 이름의 뜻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오 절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내가 죄악에서 허덕이고 있을 때 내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거룩해지기 위해서 여호와 카도스 하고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 우리 아들 딸들이 여호와 카도스 나의 이름을 부르니 저들을 거룩하게 죄에서 건져주시리라 하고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십구 번째, 엘칸나 아가페. 이 엘칸나 아가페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입니다. 엘칸나 아가페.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십일 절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창조된 인간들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기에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 엘칸나 아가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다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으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또 무엇이다 그랬어요? 차별 없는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지요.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며 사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스물네 번째에서 스물아홉 번째까지 하나님의 그 이름 우리가 배워 강의를 들었습니다. 엘칸나 아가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도 사랑합시다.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이름, 많고 많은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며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 로고스 하나님, 그 모든 이름을 우리가 하나하나 배워가며 이렇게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여호와 니시 주의 이름으로 승리케 하시며 여호와 샬롬 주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부 예배를 마쳤습니다.